네, 근데 이제 또 그것보다 저는 또 자유한국당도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자유한국당.
분명히 그 전날, 그러니까 금요일 저녁이죠.
예. 예.
금요일 저녁에 저희들이 국회의장님 주재로 모여서 얘기를 할 때 사실 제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우원식 원내대표가 계속 얘기를 했어요. 내일 되면 어, 해외로 가는 사람들이 있고 출장을 떠나야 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지금 통과시켜야 된다, 오늘.
음. 어. 예.
아, 그렇게 계속 얘기를 하면서 오늘 통과시켜줄 것을 굉장히 읍소를 했는데 자유한국당이 뭐라 그랬냐면, 아, 이거 몇 시간 만에 무슨 그렇게 큰 차이가 있냐.
아. 예, 예. 예.
우리 의원들이 그래도 뭐 아침에 하는 게 좋으니까, 왜냐하면 새벽에 하는 것보다 아침에 하는 게 좋으니까 해달라.
예.
그리고 아침에 하게 되면 반드시 본회의가, 본회의에서 추경이 처리될 수 있도록 반드시 그거는 확실하게 보장하겠다.
예. 아, 그러니까 걱정 말고 아침에 하자, 토요일 날 아침에 이렇게 미룬 거예요.
하자. 네. 아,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이제 찬성을 하든 반대를 하든 회의에 들어가서 본인들의 입장을 밝히는 것은 그건 우리한테 맡겨주지만 반드시 회의가 성립될 수 있도록 그럼 반드시 보장한다.
예. 예, 예.
이렇게 계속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우원식 원내대표가 그 자유한국당의 말을 믿은, 믿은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안 온 거군요.
그런데 그래놓고는 자유한국당은 어, 회의에는 들어와가지고 전원이 거의 전원이 회의에 들어왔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예. 예. 예, 처음에는.
회의에 들어와 놓고 막상 이것을 표결하려고 그러니까 다 나가버려서 의결 정족수가 안 되게 만들어버렸죠.
음. 나갔어요. 맞습니다. 골탕 먹인 거예요? 뭡니까, 결과적으로는?
아, 그렇죠. 합의를 깨고 어떻게 보면은 아주 속된 말로 어, 신의를 배신한 거죠.
배신한 거 아니냐. 알겠습니다.
네.
그 사정이 그렇게 된 거군요.
네.
그날의 그 웃지 못할 해프닝 하여튼 많은 분들이 주말 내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뒤 이야기를 좀 들었고.
저는 자유한국당의 일차적인 책임, 그다음에 어떻게 보면 그 자유한국당이 항상 보면은 합의를 어기고 신뢰를 배신하고 늘 보면 말을 지키지 않는 당인데 그 당을 너무 순진하게 믿었던 것도 조금 어떻게 보면 미숙했다고 보고요.
예. 아,
근데 어쨌든 미숙했다 하더라도 본인들 그 해외 나간 의원들을 제대로 못 챙긴 민주당도 조금 어, 미숙했다 그렇게 보죠.
알겠습니다. 예, 예. 바른정당.
뭐 지금이야 그 추경이 통과가 됐고요. 뭐 그래서 공무원 관련한 팔십억 정도는 이제 빠지고 그 표결을 위해서 소집을 해보면 의결 정족수라는 게 있습니다.
예.
국회에 계셨던 우리 야수님 설명 좀 해줘봐요.
과반 출석, 과반 찬성.
네.
예, 그게 최소 요건이잖아요.
개헌을 빼고는 다 대부분 다 과반이죠, 그냥.
예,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재적 의원이 이백구십구 명이기 때문에, 예.
음. 안철수 빠진 자리 그게 한석 빈 거지, 어?
아우, 철수. 예, 철수가 철수했죠.
음.
<laughs>
백오십 석이 정확하게 과반을 딱 넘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숫자를 못 채웠다는 거야.
그러니까 부끄러운 거죠.
근데 문제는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백이십 석 정도 되잖아요.
예.
그러면 국민의당이나 바른정당이나 등등등을 합치면 백오십 석은 충분히 넘는데 여당 의원이 불참하는 바람에 과반이 못 넘어가지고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보면 자유한국당에서 장난질을 쳐서 민주당 의원들을 헷갈리게 했다고 하는 그런 실드도 가능하긴 한데요.
맞아요. 아,
이건 부-, 본질적으로 민주당 의원들이 잘못한 거 맞습니다.
그러니까 통과시켜주기로 했다고 하니까 아, 뭐 나는 뭐 빠져도 되겠지.
예. 예.
뭐 물론 외유 중이거나 이런 사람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추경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 시작부터 그런 거예요.
예. 예. 예.
추경을 통과 안 시켜주기는 어렵다.
예.
그러니까 사실 긴장감이 좀 떨어져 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우원식 그 원내대표가 자유한국당을 찾아갑니다. 자리에 좀 앉아달라고. 그 사람들이 다시 들어와요. 반대를 하든 뭐 찬성을 상관없이 그 자리에 백오십 석은 넘어야 되는 상황 때문에 들어와서 그 자리에 앉아요.
예, 예.
이거 얼마나 모냥 빠지냐고.
아, 진짜.
이게 기본적으로 이게 우원식 원내대표 이 사람 좀 그래요. 왜냐하면 돌아간 상황을 보면 새벽 두 시에 자유당 빼고 추경 표결할 예정이었는데 국회의장이 그 중간에서 자유당도 그러면 아침에 나온다니까 같이 합시다 그러니까 오케이.
음.
그래서 이게 지도부의 원내 그 의원들은 원내대표가 대장이잖아요.
음.
이 허락을 받고 개인적인 사정을 해결하라 지봉들을 내려간 거예요. 송영길도 내려가고 국회의원들이 개인 사정을 보러 간 거야. 그 해외에 나가 있던 출장 중이었던 사람들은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이렇게 개인 사정, 개인 업무를 보러 내려간 사람들이 빠진 상황에서 자유당이 들어가서 반대 얘기만 실컷 하고 표결할 때 싹 빠져버린 거예요.
음.
연맥인 거지. 그러니까 이게 당한 거예요. 이게 얼마나 이게 어처구니 없는 결과가 벌어진 거냐면 민주당은 완전히 통째로 그 망신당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처음 생겼을 때 정말 호되게 비판을 해야 됩니다.
이게 비판해야 돼요.
이게 일종의, 어, 그 연예인병 같은 거거든요.
음.
이 여당병.
네.
이 여당병이라는 증세가 정치인들한테는 있어요. 야당을 할 때의 그 습관이 이 물 빠진다고 하잖아요. 뭐 그 야당물이 조금씩 조금씩 빠지면서 여당물이 들기 시작하면 이 말하는 태도도 달라지고, 어, 국회 내에서의 그 기관들을 대하는 행동들도 달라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렇지.
그리고 특히 이럴 때 체력이 필요한 순간, 이렇게 대기해야 되고 인내심이 필요한 이 순간에 인내심이 몸이 약해지는 그런 현상이라고 해야 되나? 정말 옆에서 보고 있으면 꼴보기 싫지만 어쩔 수 없는 현실이기도 하고, 이렇게 기회가 생겼을 때 정말 호되게 표결에 참석 안 한 사람들, 지금 안민석 의원처럼 뭐 외국에 있어서 어쩔 수 없는 분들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반성문 제대로 받아서 공개해야 된다고 봐요.
심할서, 심할서.
예.
심할스 받아요. 우상호 같은 경우에는 군대가 있는 아들 면회를 갔어요.
이거
이중차 대한 시기에.
근데 납득할 만한 사유가 있으신 분들은 다섯 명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방금 말씀하신 안민석 의원은 최순실 재산 추적차 독일 출장 중에 있었고요.
전해철 의원은 엘살바도르 대통령과 면담, 뭐 이 정도는. 그리고 금태섭, 정춘숙 의원은 미국으로 공무상 출장 중이었고 이석현 의원은 싱가포르에서 열린 국제 심포지엄의 한국 대표로 참석 중이었다는 이 다섯 명 빼고는 나머지 스물두 명은 반성문 좀 제출하셔야겠네요.
음.
예.
그러니까 통과됐으니까 넘어가자가 아니라 이런 일이 벌어지면 저희 방송의 요즘의 기조 중에 하나예요. 청와대와 여당을 이간질하는 전략을 구사하지 못할 정도로 똘똘 뭉쳐야 된다. 그게 방향성이 잘못됐더라도 초반 개혁 드라이브에 있어서 여당과 청와대가 이견이 너무 심해지거나 그래서 갈등 관계가 생기면 우리는 이제 원론적인 이야기에서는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뭐 비판도 할 수 있고 뭐 여당이 무슨 거수기 노름만 해야 되냐, 그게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에도 아주 비슷한 게 있어요. 팟캐스트도 마찬가지고. 정말 밀접해야 될 두 관계가 딴소리 딴목소리 내잖아요. 그러면 나의 상대인 카운터 파트너 쪽에서 딴소리 나오는 건 상관이 없는데 중간에 이간질 세력이 끼어듭니다. 그래서 사이를 간극을 엄청 벌려놔 버려요. 그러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 막 전에 전달하고 막 이러는 과정 속에 감정이 쌓이기 시작하면 나중에 이제 비판이 자유로운 것이 마치 민주정당이나 민주정부의 전유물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다가 보면 한 사람은 굉장히 언론 같은 데서 튀어서 자기 지명도는 쌓는데 진짜로 우리 조직 생각하는 국회의원들은 관심받고 이러는 걸 좋아하는 관심병자 국회의원들을 싫어하고 속으로 막 끙끙 앓고 그러다가 중간에 이제 뭐 조중동 같은 또는 일베 같은 그런 이간질러들이 들어와가지고 막 이간질하면 나중에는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음.
그래서 왜 원래 상대 당이었던 사람들보다 같은 편이었던 사람들이 벌어지면 더 극렬하게 싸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어찌됐건 개혁이 성공하려면은 그렇지 않아도 과반이 안 되는 여당이니까, 소수 여당이니까 일단 청와대와 여당이 간극이 벌어지면 안 돼요. 개혁성이 말이 안 되는 쪽으로 간다고 할지라도 나는 초반에 한 이 년 정도는 어떤 이견도 나오는 거 없이 일사불란하게 밀어붙여야 돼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청문회 하나를 해도 저쪽 당에서 와, 이렇게 비주류인 저 누구누구 국회의원은 정말 그래도 국회의원처럼 민주당 야당일 때도 비판하시더니 이쪽에 계시는 분은 뭐 친문이라고 너무 빨아댄다 이런 식으로 계속 이간질하면 그런 거에 속아 넘어가지 마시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권 초반에 이렇게 막 스물여섯 명, 스물여섯 명이래요.
예.
스물여섯 명이 부족했다. 이거는 이 잘 생각해보면요, 보통 일이 아닌 게 바른정당 국회의원들이 스무 명입니다. 정의당 국회의원이 여섯 명인가?
여섯 명.
그분들한테는 어마어마한 숫자에 그 숫자들이 그냥 이런저런 이유로 빠져가지고 아니 세상에 추경 못 해주겠다고 표결도 참여 안 하는 자유한국당에 가서 야, 참, 의석 좀 빌려줘. 이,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대상이?
이게 추경 편성하고 추경이 지금 이 우원식 원내대표의 협상력에 의해서 형편없이 반토막 났어요. 사실. 깔 건 까야 돼요.
대통령이 하고자 하는 일자리 추경에 반토막을 낸 우원식 원내대표가 지금 그 국회의원들 컨트롤을 못해서 이 자유한국당을 믿고, 아, 나 어이가 없네요 진짜. 자유한국당을 믿고 표결 들어가겠다? 이게 지금 말인지 말인지 모르겠어요.
음.
아니 믿을 걸 믿어야지.
그만 까시고요. 앞으로 이런 일 없겠죠.
아이 진짜 화가 나가지고.
아, 음, 음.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제 말은 아니고요. 세일러문 칠이 퇴출본부님이 트윗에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이용득 의원은 효도관광 가느라 표결 불참 미친 새끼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비례대표죠 이거. 이용득 한국노총 위원장 출신.
왜, 왜 그 양반만 그래요 또.
아니, 대표, <laughs> 대표적인 민심은 이런 것 같아요. 그 트위터리안 중에 미스터 락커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지지율이 너무 높아서 긴장감이 없으신가 봐요. 지지율 좀 낮춰드려야겠어요.
김학철도 들어오면서 자기 쉴드가 있잖아요. 다 있겠지. 뭔가 사연은 있겠지만 제가 불과 몇 주 전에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이제 여당 마인드 가져야 된다가 그 나디함이 여당 마인드가 아니고요. 뭔가 막 지르던 시절의 야당 의원이 아니라, 그러니까 막 디아노 씨 막 반대하고 이런 시기가 아니라 정말 나라를 끌어가는 정당 집권 여당이니까 여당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는 말은 책임감이 훨씬 커졌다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지금 말도 안 되는 여당 마인드가 확 갑툭튀하는 거죠.
이게 과거에서부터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국회 내의 분위기 같은 게 있습니다.
음,
여당이면 이 정도는 해야지. 여당은 이 정도 톤에서 해결해야지라는.
음, 음.
옆에서 보고 있으면 양반놀이 같은 거예요.
음.
점잖게 해야 된다. 보기 안 좋아요.
이제 오늘 방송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 있겠네요. 행동력 쩌시는 김정숙 여사, 공약을 지킨 문재인 대통령. 그렇지만 국민을 졸로 보는 자유한국당 출신의 레밍 같은 새끼. <laughs> 그리고 너무 이상한 쪽 여당 마인드만 갖고 계신 여당 국회의원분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하나 이제 깍두기로는 강효상 종편이 생긴 이후로 폭로하다. 어. 내부 고발이었습니다. 예. 자, 감사드리고요. 휴일에 나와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주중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는 게 좋으니까 해달라.
예.
그리고 아침에 하게 되면 반드시 본회의가 본회의에서 추경이 처리될 수 있도록 반드시 그거는 확실하게 보장하겠다.
예. 아, 그러니까 걱정 말고 아침에 하자, 토요일 날 아침에 이렇게 미룬 거예요.
하자. 네. 아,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이제 찬성을 하든 반대를 하든 회의에 들어가서 본인들의 입장을 밝히는 것은 그건 우리한테 맡겨주지만 반드시 회의가 성립될 수 있도록 그건 반드시 보장한다.
예. 예, 예.
이렇게 계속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우원식 원내대표가 그 자유한국당의 말을 믿은, 믿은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안 온 거군요.
그런데 그래놓고는 자유한국당은 어, 회의에는 들어와가지고 전원이 거의 전원이 회의에 들어왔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예. 예. 예, 처음에는.
회의에 들어와 놓고 막상 이것을 표결하려고 그러니까 다 나가버려서 의결 정족수가 안 되게 만들어버렸죠.
음. 나갔어요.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또 그것보다 저는 또 자유한국당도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자유한국당.
분명히 그 전날, 그러니까 금요일 저녁이죠.
예. 예.
금요일 저녁에 저희들이 국회의장님 주재로 모여서 얘기를 할 때 사실 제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우원식 원내대표가 계속 얘기를 했어요. 내일 되면 어, 해외로 가는 사람들이 있고 출장을 떠나야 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지금 통과시켜야 된다, 오늘.
음. 어. 예.
아, 그렇게 계속 얘기를 하면서 오늘 통과시켜줄 것을 굉장히 읍소를 했는데 자유한국당이 뭐라 그랬냐면, 아, 이거 몇 시간 만에 무슨 그렇게 큰 차이가 있냐.
아. 예, 예. 예.
우리 의원들이 그래도 뭐 아침에 하는 게 좋으니까, 왜냐하면 새벽에 하는 것보다 아침에
뭐 그래서 공무원 관련한 팔십억 정도는 이제 빠지고 그 표결을 위해서 소집을 해보면 의결 정족수라는 게 있습니다.
예.
국회에 계셨던 우리 야수님 설명 좀 해줘봐요.
과반 출석, 과반 찬성.
네.
예, 그게 최소 요건이잖아요.
개헌을 빼고는 다 대부분 다 과반이죠, 그냥.
예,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재적 의원이 이백구십구 명이기 때문에, 예.
음. 안철수 빠진 자리 그게 한석 빈 거죠.
아우, 철수.
어.
예, 철수가 철수했죠.
음.
<laughs>
백오십 석이 정확하게 과반을 딱 넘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숫자를 못 채웠다는 거야.
그러니까 부끄러운 거죠.
근데 문제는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백이십 석 정도 되잖아요.
예.
그러면 국민의당이나 바른정당이나 등등등을 합치면 백오십 석은 충분히 넘는데
예.
골탕 먹인 거예요? 뭡니까, 결과적으로는?
아, 그렇죠. 합의를 깨고 어떻게 보면은 아주 속된 말로 어, 신의를 배신한 거죠.
배신한 거 아니냐. 알겠어요.
네.
그 사정이 그렇게 된 거군요.
네.
그날의 그 웃지 못할 해프닝 하여튼 많은 분들이 주말 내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뒤 이야기를 좀 들었고.
저는 자유한국당의 일차적인 책임, 그다음에 어떻게 보면 그 자유한국당이 항상 보면은 합의를 어기고 신뢰를 배신하고 늘 보면 말을 지키지 않는 당인데 그 당을 너무 순진하게 믿었던 것도 조금 어떻게 보면 미숙했다고 보고요.
예. 아,
근데 어쨌든 미숙했다 하더라도 본인들 그 해외 나간 의원들을 제대로 못 챙긴 민주당도 조금 어, 미숙했다 그렇게 보죠.
알겠습니다. 예, 예. 바른정당.
뭐 지금이야 그 추경이 통과가 됐고요. 여당 의원이 불참하는 바람에 과반이 못 넘어가지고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보면 자유한국당에서 장난질을 쳐서 민주당 의원들을 헷갈리게 했다고 하는 그런 실드도 가능하긴 한데요.
맞아요. 아,
이건 부-, 본질적으로 민주당 의원들이 잘못한 거 맞습니다.
그러니까 통과시켜주기로 했다고 하니까 아, 뭐 나는 뭐 빠져도 되겠지.
예. 예.
뭐 물론 외유 중이거나 이런 사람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추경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 시작부터 그런 거예요.
예. 예. 예.
추경을 통과 안 시켜주기는 어렵다.
예.
그러니까 사실 긴장감이 좀 떨어져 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우원식 그 원내대표가 자유한국당을 찾아갑니다. 자리에 좀 앉아달라고. 그 사람들이 다시 들어와요. 반대를 하든 뭐 찬성을 상관없이 그 자리에 백오십 석은 넘어야 되는 상황 때문에 들어와서 그 자리에 앉아요.
예, 예.
이거 얼마나 모냥 빠져.